<laughs> 저 월드컵 분위기가 좀 많이 나오고 있지만 저희는 뭐 일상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음.
저는 뭐 일하고 퇴근해서 이렇게 나와서 함께 걷고, 오늘은 또 루셀 마리나.
아니야,
음. <laughs> 근데 그 오늘 그 필, 필리핀에서 주의 외할아버지가 그 지붕, 지붕 덮개를 이제 받아가지고 현장으로 가는 도중에 자동차가 고장이 났습니다. 뭐가 고장 났다고 엄마? Which one? In alternator?
Alternator?
뭔지 모르겠어요. 그게 고장 났대요. 그래서 차가 퍼졌어. 근데 다행히도 집 근처 다 와갖고 퍼져갖고, 그래서 아무튼 그 파키아오 대장한테 말해서 가져가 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내일 또 뭐 수리를 해야 된다고 합니다.
왜, 왜, 왜? 아, 왜?
그래서 제가 또 돈을 내기로 했어요.
어디?
차가 필요하고 자재는 계속 날라야 되니까 차가 또 없으면 안 되잖아요.
어디?
그래서 그게 만 페소래요. <laughs> 갑자기 또 돈이 드네요.
먹어. 이렇게.
뭐 지붕 설치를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주 Then within this week they will finish the roof.
Tomorrow they will install it. Will finish maybe tomorrow or the other next day.
뭐. <laughs> 오,
Then they can start the plastering.
오, plastering inside outside.
The second floor, because down the ground floor they already started. They also started the stairs.
음. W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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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re the uh, stairs mahogany wood?
There.
Where?
It's there in the bedroom, ground floor.
어, 마호가니 그거 뭐야? 계단에 이제 설치할 마호가니 나무가 어디 갔나 했어요. 영상을 아무리 봐도 그게 안 보여갖고. 그게 이제 작은 방에 있다고 하네요. 맛있어, 주혜야? 그래서 저건 잘 먹는다 너. 이게 간식인지 저녁인지. 응? 주혜야. <laughs>
<laughs> Oo.
이히히히. 이히히히. 필리핀에 집 지으면 우리 가서 재밌게 놀자. 알았어?
Hmm.
음. 거기 가면은 주위에 사촌 언니, 사촌 오빠, 사촌 동생. 어어? 뭐야?
Sana.
꽉 잡아, 항상 조심해. 뭐 사촌 오빠, 사촌 동생, 사촌 언니 많으니까 엄청 재밌게 놀 것 같아. 진짜. 계속 놀겠지. <laughs> 집 지어지면 그런 상상을 해봅니다. 근데 뭐 저희가 이제 사천만 원 정도를 썼는데 뭐 적정하게 쓴 것 같아요. 뭐 엄청 많이 썼다, 뭐 과도하게 좀 많이 썼다, 지금까지 진행하는데 그렇다고 생각은 안 들어요. 뭐 어떤 분들은 이제 뭐 어, 너무 많이 쓴 거 아니냐. 그러면 대체 이 정도 짓는데 인건비랑 모든 거 다 포함해 얼마를 써야지 이 정도까지 지을 수 있는 건가요? 뭐 한 이천만 원이면 되, 됩니까? 그 인건비, 인건비도 꽤 나가고, 아무리 필리핀 인건비가 저렴하다고 해도 잘 모르니까 저도 잘 몰라요. <laughs> 근데 뭐 이제 좀 몇 달 정도 이제 해보고 또 이런저런 필리핀 영상들 보고 그러면 어, 이 정도면 그래도 괜찮게 하고 있는 거 아닌가 싶어요. 그리고 이제 뭐 진짜 돈 많이 들어가는 슬래브 부분은 다 끝났으니까 이제 뭐 돈 많이 들어가는 거라고 해봤자 지붕은 이제 이미 주문을 했고, 지붕 already paid for the roof.
Yes.
어, 오늘 또 근데 삼만 리알 또 삼만 페소 또 나가긴 했어요. 잔금을 또 치렀죠. 그리고 또 만 페소가 또 나갔고 사만 페소 요번 달에. 요번 주에 이제 사만 페소, 인건비 한 삼만 페소 나올 거고, 한 요번 주에 한 칠만 페소 쓰게 되겠네요. 근데 뭐 앞으로는 크게 들어갈 거는 진짜 창문 빼고는 없는 것 같아요. 타일에는 좀 들어가겠죠. 근데 타일 자체는 이제 전체적으로 다 하는 거니까 그거는 많이 나와봤자 한 십만 페소?
아, 비행기. 아, no, 달?
창문은 진짜 얼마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니야. 비행기.
창문도 좀 꽤 나가겠죠. 그렇게 하고 이제 뭐
비행기. 리온.
이렇게 마당에 있는 문, 뭐, 아이 시끄러워 갑자기. <laughs> 마당에 있는 거 그런 것까지 다 하면은 그 마당에 현관, 그 정문 그리고 그 주차장 문 하면 뭐 진짜 한 이 점 이백삼십만 페소에 끝날 것 같기도 해요.
달. 아니, 비행기. 나 달. 비행기.
앞으로 자재비가 한 삼십만 페소가 더 필요하고, 그리고 인건비 한 이십만 페소 정도 남았고.
문. Wala man moon dire. <laughs>
음.
달 아니야.
달? 달 어딨어?
비행기.
비행기인데 비행기.
비행기. <laughs> 달.
달이 안 보인다? 이게 어둠, 이게 뭐 날씨가 좀 안 좋아갖고 뿌얘갖고 그래서 달이 없나?
Oh, there's no moon here. Where's the moon?
우와, 저기 봐봐.
Here.
레이저로 이렇게 뭐가 쏘고 있다. 봐봐.
Huh?
The light.
Ah,
<laughs> 좀 초라하다 여기는 좀.
얼마 후 바로 옆 새로 생긴 음식점에 카타르 국왕이 왔었다고 합니다. 거기 저희 걸어갔었거든요. 근데 이곳에 조금만 더 앉아 있었으면 카타르 국왕 볼 수 있었을 텐데 진짜 아쉽습니다.
띡띡 띡띡띡. 엄청 열성적인 일본 사람 차입니다. 일본 사람 차인지 이렇게 <laughs> 사방에 다 달아놨네. <laughs> 우와, 전기차 처음 봅니다. 비엠더블유 아이엑스. 오, 저기도 엄청 멋있는 차 지나간다.
어. 아이엑스. 우와. <laughs> 어, 좀 깔끔하게 생겼다.
Like a robot.
저번에 저희 동네에서 한번 본 적 있는 것 같은데. 오씨, 멋있다. 저희 차는 뭐 그냥 내연기관. <laughs>
어? 자는 거야 거기서? <laughs> 제 흔들 의자를 저기에 있던 건데 여기로 옮겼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밝아갖고 앉아있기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좋아해요. 왜? 오! 알았어, 알았어. 내려와, 내려와. 잡아, 아빠 잡아. 조심해. 아빠 앉아? 쥐 앉아? 아빠 앉아? 알았어. 쥐가 밀어줄 거야? <laughs> 어이. 어, 그러다 그러다 맞아. 이거 의자에. 오. 어, 일어나? <laughs> 안 밀리니까 <laughs> 나오라고. 그래, 그러다 그거에 얻어 맞는다니까? 참. 어, 너 그러다가 크게 다친다.
Maning bagong gipalit. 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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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gong gipalit ni. Oh. Kani ang da.